고농도 미세먼지 발생 시 이렇게 행동하세요. 소각편.
할아버지, 어디 가세요?
<laughs> 논에 가지요. 같이 갈까?
네, 근데 논에는 왜요?
논을 한번 태워줘야 나쁜 벌레들이 죽는단다. 쓰레기도 정리하고 말이야.
좋은 곤충도 죽으면 어떡해요? 그러다 불이 크게 번지면요.
아이고, 걱정도 팔자다. 매년 이렇게 했었으니까 걱정 마렴.
논밭에는 농작물에 이로운 벌레와 해를 끼치는 벌레 등 다양한 곤충들이 서식하고 있는데요. 포획한 벌레의 비율을 살펴보면 거미나 딱정벌레와 같은 익충이 팔십구 퍼센트, 그리고 해충이 십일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논밭을 태우면 결국 농작물에 이로운 벌레가 훨씬 더 많이 죽게 되는 셈이죠.
어, 아이고, 예, 아유, 아이고, 아이고, 논을 괜히 태워가지고.
아, 어르신, 괜찮으세요? 매년 관행적으로 행하는 논밭 불법 소각으로 십여 명의 사상자와 재산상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잘못된 상식으로 본인과 이웃의 생명까지 위협하는 논밭두렁 태우기. 실수로 낸 산불이어도 무거운 책임이 따른다는 걸 잊지 마세요. 잊지 마세요. 잊지 마세요. 잊지 마세요.
어, 안 돼! 어, 꿈이네. 할아버지, 논 안 태웠어요?
논을 왜 태워? 그게 얼마나 위험한데?
그럼 그 비닐은 어디에 버릴 거예요?
이런 비닐이나 농약병은 공동집화장에 버려야지. 농업 부산물들은 파쇄해서 퇴비로 재활용도 된다더구나.
우와, 그렇구나.
안전하고 깨끗한 논밭 가꾸기. 우리 모두 함께해요.